안녕하세요. 미씨 보스턴입니다. 저는 지금 한국에 방문 중이에요. 가족들과 또 지인들을 만나면서 어, 아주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. 저는 보스턴에 살고 있는데요. 제가 사는 보스턴에는 다이소가 없어요. 그래서 그동안 말로만 듣던 다이소를 직접 방문해서 물건도 구경하고 필요한 거 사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 있죠? 제가 어떤 물건을 구입했는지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어, 김장을 <laughs> 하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이 김장백이 어, 한 팩에 세 장이 들어있는데 김치를 담가서 담아놓거나 아니면 배추를 절이거나 할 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. 세 장에 천 원이고요. 두 팩 샀어요. 그리고 이 집게는요, 또 요리할 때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구입했습니다. 하나에 천 원씩 두 개. 핸드폰에 사용하려고 저희 딸이 구입했네요. 강화유리 오천 원. 그리고 사각 파우치 천 원. 지갑들도 구입했습니다. 동전 지갑 천 원. 그리고, 어, 교통카드 넣어 다닐 수 있는 편리한 지갑일 것 같아요. 천 원. 그리고 헤어 제품입니다. 헤어 고정 시트 여덟 개 들어있고요. 천 원. 머리 묶는 끈 이렇게 많은데 오백 원밖에 안 해요. <laughs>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 헤어롤은 유에스비 열 헤어롤인데, 어, 더 빨리 세팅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한국 제품들 미국에서 쓰려면 가끔 이 변환 어댑터가 필요하거든요. 두 개에 천 원, 어, 귀여워서 샀습니다. 천 원이고요. 한국에는 이렇게, 어, 봉투가 너무 예쁘고, 어, 참 다양하게 종류가 많더라고요. 어, 한 팩에 열두 개씩 들었고요. 제가 요 색깔, 요 색깔, 요 색깔 총 세 팩을 구입했습니다. 아, 정말 다이소에 가니까 구경할 게 많아서, 어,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. 앞으로 다이소에 몇 번 더 갈 것 같은데 제가 어떤 거 구입했는지 보여드릴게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